저희는 원재료에 있습니다. 머릿고기는 제주도산을 쓰고, 그리고 육수의 차별화, 그리고 본사에서 다양한 콘텐츠, 즉 뭐 전국을 상대로 하는 케이블 방송, 종편 방송, 그 다음에 메인 방송의 TV CF를 계속 고정적으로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. 지금 2017년 3월 10일 기준으로 전국에 150개 가맹점주가 있습니다. 매출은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은 월 매출 8천에서 1억 나오고요. 일매출로 따지면은 평균 100 이상이 되는 걸 보시면 됩니다. 전문가 집단으로 구성돼 있어서 상권 분석이라던가 그다음 메뉴 구성, 그다음에 디자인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맨파워죠. 전문가 집단으로 구성돼 있습니다. 꼭 세 가지죠. 상권, 아이템, 입지 조건. 아이템은 순댓국을 선택하시면 실패를 하지 않고요. 상권과 입지 조건은 저희가 부동산을 또 전문으로 잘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만 겹쳐지게 되면 상권, 아이템, 입지 조건 이 세 가지만 합쳐지게 되면 꼭 대박 성공 창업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매장이 있는 경우는 2주면은 저희가 상권 분석, 창업까지 다 마무리가 되고요. 매장이 없는 경우는 매장까지 구해드리면은 짧게는 한 2개월 정도면 성공적으로 창업이 가능합니다. 매출이 많은 지역은 파주 야당, 그 다음에 이제 울산 달동, 일매출 평균 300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예, 약 9천이란 얘기죠. 예. 예, 특허 부분은 저희가 상표 등록, 그 다음에 메뉴 등록, 그 다음에 어떤 그런 등록에 있어가지고 그 기존의 큰맘이라든가 손큰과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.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환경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안정된 성공을 하시려면은 결국에는 순댓국 창업이 가장 정확하게 성공 창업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왜? 어느 상권에서나 어울러질 수 있는 것이 순댓국이기 때문입니다.
잘 살아보세, 잘 살아보세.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.
통큰할매 순댓국과 함께할 가맹점주를 모십니다. 가맹문의는 1644-1922. 통큰할매 순댓국과 함께
잘 살아보세.